지금부터 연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 만들기 재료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연에, 가오리연에 면이 될 수 있는 종이와 그리고 중심살과 허리살, 그리고 풀, 가위, 꼬리, 얼레, 그리고 나중에 실을 엮을 때 사용할 이쑤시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면에 들어가는 요 종이는 가로 세로 삼십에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한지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오리연에 어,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대를 먼저 붙여볼 건데요. 어, 지금은 한지가 하얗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모양인데 집에서 만드실 때는 미리 여기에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소원을 적거나 해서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굵은 대 중에 두 개의 살 중에 조금 굵고 단단한 대를 기둥살로 이렇게 중앙에 붙여주실 거예요. 붙일 때는 그냥 일반 풀은 잘 붙지 않기 때문에 나무를 붙이는 목공용 풀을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공용 풀을 이용해서 가운데에다가 풀을 먼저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기둥살, 중심살을 가운데 부분에 윗 꼭지점과 아래 꼭지점에 맞도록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허리살을 붙일 건데요. 허리살은 그냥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반둥근 반달 모양으로 해서 붙여주실 거예요. 그러면 양 옆부분에 남는 부분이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실 겁니다. 그러면 그 뒷부분을 양 옆에 귀 부분을 일 센티미터가량 접어서 허리살이 들어갈 수 있게끔 잡아주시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이실 때는 한쪽 면을 먼저 붙이신 후에 양쪽을 당겨서 붙이셔도 됩니다. 허리살에는 아까 중심살은 면에다가만 발랐는데 허리살에는 직접 이렇게 풀을 쭉 발라주세요. 풀이 다 발라졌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쪽 면을 먼저 끝을 잡아서 붙여주시고 다음 반대편에 잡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둥살과 허리살이 준비가 되어서 다 부착을 하시면 다음에는 움직이지 않게끔 여기에 꼬리로 사용하는 용지를 약 이 센티미터가량씩 잘라서 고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윗부분과 중간, 허리살과 중심살이 만나는 부분, 그리고 양쪽에 허리살을 잡아줄 수 있게끔 마지막으로 아랫부분 이렇게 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 다음은 꼬리를 붙여볼 건데요. 꼬리는 면에 날, 날아갈 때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래 꼬리는 길게 일 미터에서 이 미터가량 붙여주시면 되고요. 양쪽 귀에 있는 귓꼬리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달아주시면 됩니다. 꼬리를 이런 모양으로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폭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붙여주실 겁니다. 이렇게 꼬리까지 붙이시고 나면 이제 실을 연결할 구멍을 이제 뚫어볼 건데요. 꽁수 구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기둥살과 허리살이 교차되는 일, 이, 삼, 사 번이라고 면을 봤을 때 일 번과 사 번 면에 대살과 가깝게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구멍을 뚫을 때는 이쑤시개나 뭐 컴파스, 바늘 이런 걸 이용하시면 좋겠죠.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대살에 최대한 가깝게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꼬리가 시작되고 대살이 끝나는 부분, 여기에서 일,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위쪽에다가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대살에 최대한 가깝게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을 엮어볼 건데요. 실은 아까 구멍을 뚫어놓은 꽁수 구멍에 일 번으로 먼저 들어갈 거고요. 일 번으로 먼저 넣어주신 후에 뒤쪽에서 사 번으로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실이 잘 들어가지 않거나 이럴 때는 아까 사용했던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조금씩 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일 번으로 들어가서 사 번으로 나온 이 끈은, 이 줄은 실을 이렇게 당겨서 풀어지지 않게끔 맘매듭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아랫부분도 마찬가지로 꼬리 부분에 있는 일, 이, 삼, 사, 삼 번의 면에 있는 데를 먼저 넣으시고요. 사 번으로 나올 수 있게끔 실을 꿰주시면 됩니다. 윗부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 부분은, 나온 실은 맘매듭으로 풀리지 않게끔 단단히 묶어주시고요.
이렇게 중심과 꼬리 부분에 실을 엮은 후에 실을 얼레에 연결할 때 목줄을 맨다고 합니다. 목줄을 맬 때는 실을 당겼을 때 누워있는 연이 사십오 도 정도 올라오는 지점, 그 지점을 윗부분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은 당겨서 팽팽하게 그 부분과 만날 수 있게끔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혀있는 부분에 매듭을 묶고 난 후에 이 부분으로 얼레의 실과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실을 묶고 나서 위에 목줄을 연결할 때 보시면 윗부분이 아래에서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기울어져 있어야 연이 돌지 않고 제대로 잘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목줄 부분을 잡아주시고 그 부분에 얼레의 실에 이 부분을 같이 연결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얼레의 연에 목줄까지 다 연결을 하셨으면 밖으로 나가셔서 신나게 연을 날려보시면 됩니다.